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나눌 자기 성찰의 이야기는 우리 영혼에서 일어나는 아주 작은 감정의 움직임에 관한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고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 미세한 신호들은 우리의 삶과 관계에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지금 당신은 자신의 영혼과 얼마나 가까이 연결되어 있나요? 이 짧은 시간을 통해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의 중요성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늘 크고 작은 물결이 일렁입니다. 때로는 기쁨의 파문이 넓게 퍼지기도 하고 때로는 슬픔의 작은 물방울이 조용히 스며들기도 하죠. 이처럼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피어오르는 감정과 느낌은 단순한 마음의 상태를 넘어서 우리를 비추는 거울이자 세상과 소통하는 중요한 신호가 됩니다. 우리는 흔히 눈에 보이는 세상에 집중하곤 하지만 사실 우리의 삶은 이 섬세한 감정들로 더욱 풍부해지기도 하고 빈곤해지기도 합니다. 마치 갓 피어난 꽃봉오리가 조심스럽게 꽃잎을 펼치듯 우리의 감정도 미묘한 변화를 감지하며 속삭입니다. 지금 당신은 편안한가요? 혹시 불편한 감정이 느껴지지는 않나요? 이 작은 신호들을 알아차리고 귀 기울이는 것, 그것은 자신을 이해하는 첫걸음입니다. 일상 속에서 관계의 어려움의 대부분은 주변의 환경과 상대방의 상태를 알아차리지 못하거나 알면서 무심코 지나친 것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함께 있는 친구의 표정이 어딘가 어둡다면 우리는 그 미묘한 느낌을 감지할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죠. 어떠한 경우든 무슨 일 있어? 라고 따뜻하게 물어보지 않고 그저 지나쳐 버린다면 친구는 혼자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고 관계의 틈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반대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거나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건 건강한 관계를 위한 튼튼한 다리가 되어줍니다. 서운한 감정이 들 때 나는 너희 말에 조금 서운했어 라고 이야기하는 용기는 상대방과의 오해를 예방하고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문을 열어줍니다. 물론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지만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표현하는 연습은 더 깊고 진실한 관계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영혼에서 피어나는 감정의 첫 물방울. 그것은 때로는 설렘이 되고 때로는 조용한 슬픔이 되어 우리를 멈춰서게 하고 되돌아보게 합니다. 이 모든 감정은 우리 삶을 결정하는 소중한 색깔이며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한 열쇠입니다. 이제 자신에게 더 귀 기울여 보세요. 그리고 주변 환경과 상대방을 관찰하세요. 그 작은 신호에 응답하는 순간 우리는 더 건강하고 따뜻한 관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감정과 느낌은 더 섬세하게 다루고 포용의 범위를 넓힐수록 우리의 삶의 영역은 확장됩니다. 긍정적인 감정이 풍부한 방향으로 삶이 나아가기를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